자, 평균값 정리입니다. 평균값 정리라는 단원에는 크게 두 가지가 있는데요. 첫 번째는 아래 보신 것처럼 롤의 정리가 있고요. 두 번째는 말 그대로 평균값 정리가 있습니다. 자, 지금처럼 문제에서 정리란 말이 나오면 이거는 물론 내용적으로 보시면 새롭지가 않아요. 왜? 너무 당연하기 때문에 정리라고 하죠. 근데 세상에서 가장 힘든 게 뭐냐면 너무 당연한 거를 정리하는 겁니다. 자, 예를 들어 볼까요? 여러분, 왜 1 더하기 1이 2예요? 우리 너무 당연하지만 이걸 마치 정의해봐라. 그러면은 또 막막하죠. 그래서 이런 것들을 우리가 정리해 놓은 것들을 우리는 정리라고 합니다. 자, 롤의 정리는 아주 간단하게 하면 결국 뭐냐면 X축과 뭐가 될까? 평행한 직선의 기울기고요. 됐습니까? 평균값 정리는 우리 평균값 어디서 배웠죠? 우리 앞에서 미분을 배울 때 평균 변화율이라면 배웠죠. 평균 변화율은 뭐죠? 두 점 간의 기울기죠. 자, 평균값 정리는 별뭐다? 두 점의 기울기라고 일단 정리를 해줄게요. 자, 그래서 우리는 롤의 정리는 뭐다? X축과의 평행한 직선의 기울기와 관련된 거고요. 평균값 정리는 두 점의 기울기와 관련돼 있습니다. 자, 롤의 정리를 먼저 설명을 드리면요. 자, 정리된 걸 먼저 정리를 드릴게요. Fx가 자, 닫힌 구간에서 일단 뭐예요? 연속이에요. 중간에 끊긴 거 없고 마지막 마침표까지 다 정의가 됩니다. 그랬을 때 시작점과 끝점에 뭐가 함수값이 같으면, 같은 높이에 있으면, 자, 결국 뭘까요? 요렇게 같은 위치에 있으면 f'c는 뭐죠? 아, 미분값이 뭐가 되도록? 0이 되도록. 미분값이 0이 된다는 얘기는 우리가 앞에서 배운 것처럼 미분값이 0이 된다는 얘기는 x축과 평행하죠. 왜? 기울기가 얼마기 때문에 기울기가, 자, 쓰실게요. 기울기가 0이 되기 때문이죠. 그럼 여기서 C라는 건 뭐죠? C는 X 좌표의 값이죠. 그래서 X좌표 값이 A와 B 사이에 하나 존재한다. 그림으로 보시면 A와 B 사이에 지금처럼 닫힌 구간에서 연속이고 그 다음에 열린 구간에서 보니까 다들 매끄럽게 해서 미분 가능하네요. 그럼 우리는 FA와 FB 같다면 이렇게 같다면 우리는 어딘가 이렇게 뭐가 되는 거죠? X축과 평행한 기울기가 0이 되는 그때 X좌표 값이 뭐 지금은 두 개 있지만 하나 이상은 있다. 이 얘기가 롤의 정리입니다. 뭐 크게 어렵진 않을 건데요. 자, 그러면 다시 돌아가서 그럼 롤의 정리는 뭘까? 이제 배웠으면 롤의 정리 왜 배울까요? 사실은 롤의 정리는 큰 의미는 없어요. 문제를 푸는데 더 중요한 건 평균값 정리죠. 마치 롤의 정리를 바탕으로 평균값 정리는 약간 더 응용되고 좀 더 활용할 수 있게 정리를 해준 겁니다. 자, 오른쪽에 제가 롤의 정리에 대한 증명 과정이 있는데 이거를 설명하진 않을 거예요. 왜? 이거는 직접적으로 학교 시험을 준비하거나 수능에서는 큰 의미는 없는데 만약에 본인이 수리 논술을 준비하는 사람이라면 한 번 정도는 노트에다 적어서 잘 모르죠. 처음엔 당연히 한 번, 두 번 정도 그래요. 노트에다가 한번 정리를 한번 해보세요. 자, 지금 보시는 것처럼 증명이라고 되어 있는 거 여기서부터 시작해서 쭉 내려가서 어디까지? 오, 여기까지? 여기까지. 자, 잘 모르더라도 어떻게 하면 될까요? 그냥 적어요. 적다 보면 어떻게 돼요? 알게 됩니다. 알겠죠? 자, 그럼 이쪽으로 넘어갈게요. 자, 한 장 넘기시면 이번에는 평균값 정리가 나오네요. 평균값 정리는 지금 보니까 먼저 박스부터 먼저 볼까요? 보시면 A와 B라는 점에서 보니까 이번엔 열린 구간에서 똑같아요. 연속이고 열린 구간에서 미분 가능한데, 자, 그러면 요 점이 A라는 점이고 요 점이 B라는 점이라면, 자, 요거는 결국 뭐가 될까요? 요거는 A와 B의 기울기가 될까요? 요게 A고 B니까. 왜? B-A는 FB-FA니까. 자, 그건 다르게 뭐가 될까요? A와 B의 뭐가 돼요? 평균 변화율이라고 할 수도 있겠죠. 자, 그래서 우리는 결국 두 점의 기울기, 두 점의 평균 변화율과, 자, 보니까 뭐예요? F'C 같아지는, 자, 미분값은 뭐죠? 기울기죠. 기울기가 같은 무슨 값? 자, 여기 C가 있네요. C는 뭡니까? X 좌표죠. 아, 곡선 위의 어느 한 점은 두 점을 연결한 직선의 기울기가 같은 미분값을 갖는 점이 있구나라는 거죠. 지금 보니까 A와 B 사이 이렇게 보니까 C가 하나 존재하죠. 그래서 어떻게 보면 여러분이 보셨던 롤의 정리는 X축과 평행하기 때문에 A와 B가 사실은 같아진 상황을 얘기했다면 지금 좀 더 확대시켜서 A와 B라는 점이 꼭 같은 값 FA와 FB가 같지 않을 때를 설명해 준다고 보시면 되죠. 그때도 마찬가지로 어떻게 된다고요? 그 사이에는 두 점을 연결한 기울기와 같은, 우리가 롤의 정리에서 X축과 평행한 직선의 기울기가 있듯이 두 점을 연결한 기울기가 존재한다라고 할 수가 있겠죠. 자, 그리고 다시 한번 밑으로 쭉 가보시면 어떻게 돼 있어요? 이렇게 증명 과정이 옆에까지 이렇게 넘겨서 있네요. 자, 요걸 딱 보는 순간 여러분은 어떤 생각이 들죠? 아, 내가 한번 해보고 싶다? 처음에 안 들어요. 그치만 어떡할까? 내가 수리논술 준비한다. 그럼 어떡한다? 그래, 지금 해놓고 나중에 오늘 고생하고 내일 좀 쉬자. 그런 마음으로 정리해 보시기 바랍니다. 자, 그러면 다시 한번 문제는 어떻게 나오냐? fx3의 x의 3승을 0,3에서 평균값 정리로 만족시키는 C값을 구해라. 다른 말은 뭐다? 0,0, 0하고 3. 다른 말로 하면 x가 0이면 0 넣으면 얼마죠? 0이죠. 3이면 얼마죠? 3 넣으면 3의 3승이니까 27이 되겠네요. 두 점을 잇는 직선의 기울기와 뭐와 평균값 정리니까 x가 c일 때의 미분값이 어떻게 된다? 같아지는 그때 뭘 구해라? C를 구해라 이 얘기네요. 자, 그래서 한번 다시 한번 보니까 0일 땐 0이고 3일 땐 3이니까 두 점을 연결한 기울기가 나와요. 어떻게? 3,0은 F3-F0이네요. 그래서 위에 보신 것처럼 3-0과 27-0이 됐죠. 근데 그거는 F'C니까 fx를 우리가 미분해 보죠. 저기 써있네, 미분한 거. 미분해 보시면 어떻게 해요? F'x는 3x의 제곱인데 그때 x좌표가 얼마야? C야. 그러니까 f prime x 제곱이니까 3c의 제곱이겠죠. 그러니까 정리해주면 요거는 정리하면 9가 되고 요건 3c의 제곱이니까 c는 뭐가 되나 했던 c는 루트 3과 마이너스 루트 3이 될 수가 있죠. 자, 그런데 중요한 건 c는 어디에 존재된다고요? 0과 3 사이에 존재하는데 마이너스 루트 3은 어디 존재해요? 이거는 0보다 c는 이땐 c가 0보다 어때요? 작죠. 그러면 우리가 원하는 범위에 존재하는 게 아니니까 이거는 제거하고요. 결국 0과 3 사이에 뭐만 있어요? 루트 3만 있으니까 이렇게 루트 3만 구하시면 됩니다. 자, 어렵지 않죠? 자, 그 다음에 나머지 문제네요. 자, 아래쪽도 마찬가지로 뭔가 정리가 되어 있는데요. 자, 다시 한번 얘기하지만 그냥 편하게 일단은 그냥 가볍게 보셔도 상관없지만 욕심이 나는 친구들만 꼭 정리해 놓으시기 바랍니다.